네, 안녕하세요. 청화신당입니다. 자, 임인년 4월 말, 저 푸른 초원 위에 한가하게 풀을 뜯는 그 말들이 보이네요. 그런데 청화 경험상 말들은 전력 질주를 하는 이런 걸 보여야 좋아.
한가하게 풀 뜯으면 안 되는 거고.
그 한가하게 풀 뜯으면 안 돼. 그런데 좀 한가하네요. 그러니까 임인년 4월 대단히 그 금전에 흥왕하다, 뭐 행운이 가득하다, 금전복이 막 대단히 좋다 이런 말은 솔직히 나오지는 않아요. 그러나 마음은 조금 한가지다.
음.
그러면 되지 않았나?
네네.
나는 그래. 바쁜 것도 좋고 돈도 좋고 뭣도 다 좋은데 결국은 우리가 돈을 벌고 무엇인가 하고 이런 게 다 행복하기 위해서 그러는 거잖아요. 그런데 말띠를 생각하면 재운이 대단히 좋다고 말이 나오진 않지만 좀 행복하다? 마음이 좀 편안하다?
네네.
한가하다? 이런, 그러니까 그 일이 없어서 한가한 그런 것보다 좀 여유로워진다. 이렇게 보여져요.
4월에 뭐 꽃놀이 가시는 분들 계시고, 뭐 바람 쐬러 가시는 분들 많이 계시니까, 네, 좀 쉬어 가시면 되지.
계절이 너무 좋잖아. 그리고 꼭 그 3년 만에 오는 봄 같아. 이번 봄이.
그러게요. 아, 아.
코로나가 극하긴 한데 그 항상 청하가 신PD 우리 1년 넘게 찍으면서 했던 말 있잖아. 가장 좋은 것은 안 좋은 것과 맞닿아 있고 가장 안 좋은 것은 좋은 것과 맞닿아 있다.
맞다 있고, 네. 좋은 것과 맞다.
지금 코로나, 우리나라 코로나가 지금 가장 극심해.
음,
근데 청하는 여기서 희망을 봐요. 곧 끝나겠구나.
음, 아,
곧 끝나겠구나.
네네.
이런 희망을 봅니다. 그래서 매년 봄은 오지만 봄다운 봄이 제대로 없었다 이런 생각이 조금 들고 올해도 조금 미진하기는 할 것 같아.
음,
그 아직까지도 이렇게 뭐 대단히 뭐 몇십만이네 이렇게 나오는 게, 그러나 어쨌든 그 정말 한 2년 만에 오는 봄 같은 느낌?
맞아요, 선생님. 네.
특히 말띠에게 그러하다. 편안한 느낌.
네네.
네, 그렇습니다. 그래서 각설하고 말띠에게 이런 베이스를 까는 이유는 과욕을 부리지 말아라.
음, 네.
때를 기다려라. 지금은 조금 편안하게 지내도 될 때다. 4월은 말띠에게 4월은 그러하다. 이렇게 꼭 말씀드리고 싶고요. 또 이럴 때 가장 강력하게 또 들어오는 운은요, 연애운입니다.
<laughs> 계절이랑 또 딱 맞네.
그럼요.
예.
너무 좋은 꽃피는 그 음력으로는 3월이죠.
네. 음,
꽃피는 춘3월. 연애하십시오. 사랑하십시오. 그리고 결혼하신 분들이라면 가족들과 좋은 시간 많이 가지시기 바랍니다.
음,
그리고 또 이런 말이 불뚝 나오네요. 그 야외에서의 어떤 행운,
아, 예. 그니까,
바깥에서의 어떤 행운. 그러니까 여유를 가지고 집에만 계시지 마시고 침대하고 한 몸이 되어 갖고 있는 것만 능사는 아니고 조금 이렇게 그 야외로 당일 코스라도 조금 여행이 아니지만 여행 같은 여행 이런 게 좀 권장합니다.
음, 음, 네네. 네.
말띠에게는 그러한 휴식이 조금 필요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. 조만간 굉장히 바빠져서 그럴 여유가 없을 거예요.
아, 좋습니다. 좋습니다.
그러니까 4월을 놓치지 마십시오. 말띠 여러분.
즐기십시오.
즐기십시오. 감사합니다.